현금은 안 받습니다. 카드로만 결제하세요. 접수 직원의 말투에는 짜증이 묻어 있었다. 박도연은 모자를 벗으며 조심스레 말했다. 내 카드는 아직 발급이 안 돼서 현금으로 내면 안 될까요? 요즘 누가 현금을 써요? 뒤에 사람 많으니까 빨리요. 뒤에서 누군가 툭 던지듯 말했다. 요즘 노인네들 진짜 세상 모르고 사네. 웃음소리가 터졌다. 직원은 얕은 미소를 지으며 다시 물었다. 다시 오시던가요? 오늘은 접수 마감이에요. 박도연은 잠시 그녀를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화도 원망도 없었다. 다만 오래된 상처를 건드린 듯한 묵직한 침묵만이 흘렀다. 그는 천천히 뒤돌아 걸어나갔다. 밖은 한겨울의 냉기가 깃들어 있었다. 그는 문 앞에서 잠시 병원 간판을 올려다봤다. 대학병원. 그 이름 석자가 마음속을 천천히 긁었다. 병원 앞 벤치에 앉아 그는 하늘을 바라봤다. 눈발이 흩날리고 지나가는 구급차가 사이렌을 울리며 병원으로 들어갔다. 그 소리를 들으며 그는 오래전 한 장면을 떠올렸다. 30년 전 아내가 열이 심하게 올랐던 날이었다. 그는 허겁지겁 택시도 못 잡아 등에 아내를 업고 이 병원으로 뛰어왔다. 제발 좀 봐주세요. 숨이 가빠요. 그때 접수대에 있던 젊은 직원이 코를 막으며 말했다. 죄송한데 다른 병원 가세요. 냄새도 심하고 상태가 좀 그렇네요. 돈이 없으신 거죠? 무료 진료는 없습니다. 그때의 차가운 시선, 손사래, 그리고 복도로 들리는 웃음소리. 그는 아내를 업은 채 병원 문을 박차고 나왔지만 그날 밤 아내는 그의 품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다. 박도연은 그 기억을 지워본 적이 없다. 그날 이후 그는 단 한 가지 생각으로 살았다. 언젠가 이 병원을 내 손에 넣겠다. 다시 30년 뒤 집으로 돌아온 그는 서랍을 열었다. 안에는 빛바랜 노트와 영수증, 그리고 계약서 한 장이 있었다. 투자계획서 박도연 개인 명의. 30년 동안 그는 잠도 줄이고 일도 닥치는 대로 했다. 건설 현장, 중고차 매매, 부동산 투자, 해외 주식, 심지어 폐지 수집으로 시작한 재활용 사업까지.
그가 세상에게 빼앗긴 건 사랑이었지만 그가 세상에게 되갚을 건 냉정함이었다. 그는 은행 통장을 꺼냈다. 총 자산 520억 원. 손끝이 잠시 떨렸다. 30년이 걸렸네. 그의 목소리에는 슬픔과 결의가 섞여 있었다. 창밖엔 눈이 소리 없이 내리고 있었다. 그는 아내의 사진을 꺼내 손끝으로 어루만지며 말했다. 당신, 이제 내가 가요. 그 병원 다시 사람답게 만들어줄게. 며칠 뒤 그는 검은 외투를 걸치고 병원 부동산 담당자와 마주 앉았다. 병원 매각 이야기가 들리던데요. 중개인은 고개를 끄덕였다. 맞습니다. 운영난 때문에 이사회에서 매각 검토 중입니다. 인수 희망자 있습니다. 조건은 바로 현금. 박도현이 통장을 내밀자 중개인의 눈이 커졌다. 이 정도 금액이면 단독 우선 협상 가능합니다. 좋아요. 조건 하나, 이사회 비공개로 진행해 주십시오. 그는 서명하며 미소를 지었다. 이제 시작이다. 며칠 후 병원 이사회실. 넓은 유리벽 너머로 햇살이 쏟아졌다. 경영진이 앉아 있었고 회의는 긴장감 속에서 시작됐다. 이번 인수 제안자는 직접 나와서 설명하신답니다. 문이 열리고 노신사가 천천히 들어왔다. 박도현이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30년 전 이 병원 앞에서 아내를 잃은 사람입니다. 회의실이 정적에 휩싸였다. 이 병원을 인수하겠습니다. 현금으로. 서류를 내밀자 이사장이 말을 잇지 못했다. 박 선생님, 금액이 너무. 520억 전액 송금 가능합니다. 그는 단호히 말했다. 이 병원은 제게 복수의 대상이 아니라 정의의 자리입니다. 며칠 후 병원 로비에 안내문이 붙었다. 병원 운영권 이전 예정 관계자 회의로 인한 진료 일부 중단. 접수 직원이 종이를 보며 중얼거렸다. 새 운영자라니 또 재단이 바뀌나 보네. 그녀는 아무렇지 않게 커피를 마셨다. 며칠 뒤 전 직원 회의 소집. 단상 위 마이크 앞에 선 노신사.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이 병원의 새 운영을 맡게 된 박도현입니다.
그녀의 손에 들린 커피가 바닥에 떨어졌다. 주위가 조용해졌다. 박도연의 눈이 그녀와 마주쳤다. 잠시 정적 후 그는 미소를 지었다. 사람 냄새 나는 병원으로 만들 겁니다. 며칠 뒤 새 간판이 걸렸다. 새 운영자 박도연 의료재단. 병원 복도에는 환자들의 웃음소리가 돌아왔고 직원들의 얼굴에는 긴장 대신 미소가 자리 잡았다. 접수 직원이 조심스레 다가왔다. 회장님, 그날 정말 죄송했습니다. 박도연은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 말했다. 그날 일은 잊으세요. 대신 다른 사람에게 그러지 마요. 이 병원은 이제 누구도 쫓아내지 않습니다. 그녀의 눈가가 붉어졌다. 박도연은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야 좀 따뜻하군요. 봄 햇살이 병원 정문을 비췄다. 벤치에 앉은 박도연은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주머니에서 꺼낸 낡은 사진 속 아내의 웃음이 빛났다. 이제 됐지? 당신이 못 받은 그 따뜻함, 다른 사람들 대신 받게 했어. 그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멀리서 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그는 미소 지으며 사진을 접어 넣었다. 30년 걸렸지만 이제야 끝이네. 그의 시선이 현수막으로 향했다. 새 운영자 박도연 의료재단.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병원 안으로 걸어 들어갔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말했다. 이제 이곳은 사람을 살리는 곳이야.